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노크아든의 샵 매니저 정소영입니다. 많은 분들이 인테리어를 바꾼다고 생각을 하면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가서 부담스러워하실 때가 있는데요. 시간과 노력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다 한 번씩 따라해 보시겠죠. 오늘은 카페 같은 분위기로 거실이나 아이들 방까지 바꾸실 수가 있는 아이템으로 디자인 체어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노크아든의 엘프 디자인 체어입니다. 엘프 디자인 체어는 디자인 체어이기 때문에 모던한 디자인과 산뜻한 컬러감이 돋보이는데요. 그러면서도 의자로서의 기능은 모두 다 갖췄습니다. 친환경 소재, 피피 소재를 사용하고 있어서 아이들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회전 의자이기 때문에 아래 바퀴가 달려있는데 우레탄 소재를 사용해서 긁힘이 적고 소음이 적어서 아이들 방에서 사용하실 때도 좋습니다. 이 의자는 회전 의자에서 우선 회전도 부드럽게 이렇게 되고요. 의자 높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칠십일 센티미터인데 이 조절봉을 이용하면 팔 센티미터까지 높이가 올라가서 키가 작은 분들도 큰 분들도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의자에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제 키에 맞춰서 좀 내려볼게요. 부드럽게 내려주고 앉아보면 우선 팔걸이가 높지도 낮지도 않아서 상당히 편안한 편이고요. 엉덩이 같은 경우에는 쿠션이 들어있어서 생각보다 상당히 착화감이 좋아요. 부드럽게 느낌이 좋은데요? 이 제품은요, 엔트 디자인 체어라고 해서요. 앞전에 소개해드린 엘프 디자인 체어의 사촌동생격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똑같이 소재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피비 소재를 사용해서 어린이들이 사용하는데도 전혀 무리가 없는 제품이고요. 높이에는 사실 약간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냥 높이는 칠십오 센티미터고 조절을 했을 때 올라가면 팔 센티미터가 올라가서 팔십삼 센티미터까지 조절이 가능해서 아, 앞에 말씀드렸던 엘프보다는 높이가 좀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엘프 디자인 체어고요. 얘가 엔트 디자인 체어입니다. 일부러 비교하기 쉽도록 같은 컬러로 저희가 놔뒀거든요. 디자인에만 약간 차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서 원하시는 디자인을 선택하셔서 집안 분위기를 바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집안 분위기를 카페처럼 꾸미고 싶은 분들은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